한 소녀가 남자친구의 선물을 사기 위해 매장에 들렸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사라졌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켈시 스미스, 고등학교를 갓 졸업한 18세였습니다. 10분 만에 쇼핑을 마치고 주차장으로 돌아간 그녀는 그 후로 귀가하지 않았습니다. 약속 시간이 한참 지났음에도 그녀에게서 아무런 연락이 닿지 않자 전직 경찰관이었던 아버지 그렉 스미스는 불안감 속에 수색에 나섰습니다. 다음 날 새벽, 켈시의 차량이 타겟 맞은편 주차장에서 발견되었지만 차 안에는 켈시의 흔적이 없었습니다. 차량에서 나온 단서는 안전벨트의 희미한 지문 한 점뿐이었습니다. 수사는 미군기였습니다. 차량에서 몸싸움 흔적도 없어 단순 가출부터 납치까지 모든 가능성이 열렸습니다. 수사팀은 켈시의 휴대폰 위치를 추적하여 골든타임을 확보하려 했으나 당시 법규와 통신사의 비협조로 인해 위치 정보 확보가 사실상 불가능했습니다. 이로 인해 수사는 초기부터 치명적인 지연을 겪었고 가족과 남자친구까지 용의선상에 오르는 등 시간을 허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실종 24시간이 넘어가면서 수사팀은 마지막 희망인 타겟 매장의 40개가 넘는 CCTV 영상에 모든 역량을 집중했습니다. 24시간 전담팀이 켈시의 동선을 반복 분석하던 중 그녀가 차문을 여는 결정적인 순간에 의문의 움직임이 포착되었습니다. 켈시가 차에 막 타려는 찰나 차량 뒤편에서 한 남자가 튀어나와 그녀를 강제로 차에 태우는 모습이 포착된 것입니다. 불과 12초 만에 납치였습니다. 경찰은 즉시 납치 사건으로 전환하고 이 남자를 추적하기 위해 영상을 역재생했습니다. 영상 속 남성은 켈시가 매장 안에 있을 때부터 그녀의 동선을 따라다니던 스토커였습니다. 출입구 쪽 카메라에서 마침내 용의자의 얼굴이 선명하게 확보되었고 경찰은 즉시 이 사진을 언론에 공개했습니다. 용의자는 인근에 살던 27세 에드윈 홀로 밝혀졌고 도주 준비 중이던 그는 곧바로 체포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혐의를 부인하던 홀은 차량에서 발견된 희미한 지문이 그의 것으로 확인되자 결국 모든 범행을 자백했습니다. 홀은 켈시를 권총으로 위협해 납치한 후 약 30km 떨어진 롱뷰레이크 근처 숲속으로 끌고 갔습니다. 경찰은 3일 만에 확보된 켈시의 휴대전화 마지막 위치 신호를 따라 수색한 끝에 실종 4일 만에 그녀의 시신을 발견했습니다. 사인은 교살이었습니다. 에드윈 홀은 사형 선고를 피하기 위해 모든 혐의의 유죄를 인정하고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수사 과정에서 발생한 휴대폰 위치 정보 확보 지연 문제는 켈시의 생존 골든타임을 놓치게 한 결정적인 원인으로 부각되었습니다. 결국 이는 경찰이 긴급 상황 시 법원의 영장 없이도 위치 정보를 즉시 요청할 수 있도록 하는 켈시 스미스 법이 제정되는 계기가 되었으며 지금도 이 법은 수많은 긴급 구조 상황에서 생명을 구하고 있습니다.